네, 폭포가 꽁꽁 얼 정도면 말 다 했습니다. 체감온도가 영하 20도까지 떨어진 오늘 하루, 코로나도 코로나지만 감기 조심하십시오. 홍진우 기자입니다.
시간이 멈춘 듯 높이 18m짜리 폭포가 그대로 얼어붙었고 계곡의 물길도 거대한 얼음 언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작년보다는 빨리 얼었어요. 보통은 저희가 한 12월 말경이나 그 정도쯤 얼게 되는데 올해는 한파가 일찍 와서 그러는지 훨씬 더 빨리 얼게 된 것 같아요.
동장군의 기세가 만들어낸 비경에 사람들은 눈길을 뗄 수 없습니다.
작년에는 날씨가 포근해서 이렇게까지 얼지 않았는데 올해가 확실히 좀 추운 것 같네요. 그래가 지금 보니까 꽝꽝 얼어가지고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주택가 배수관에는 길이 5m짜리 고드름이 주렁주렁 매달렸습니다. 주말 내내 강추위가 온다는 소식에 주민들은 수도관 동파 방지로 분주합니다.
이 속에 또 하나 있어. 이 정도면 안 얼지.
농민들도 땅이 꽁꽁 얼기 전에 밭갈이를 서두르고 하우스도 비닐도 두 겹으로 설치했습니다.
겨울에 첫바람 기온이 내려가기에 대비해서 작물이 싹이 잘 나고 병해를 덜 입기 위해서 두 겹으로 하는 겁니다.
한파특보가 내려진 오늘 중부지방은 강풍까지 불면서 체감온도가 영하 20도까지 떨어졌고 평창 봉평면은 실제 수은주가 영하 20.9도로 최저 기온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매서운 추위는 모레까지 이어지다가 월요일 낮부터 풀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Channel A News 홍진우입니다.